안 하셨죠?
No joking, no joking.
지금 녹화 안 하셨죠?
Oh my God, 지금 오디오 감독님 지금 Oh my
잠깐만.
잠깐만.
God, what are you doing right now?
누구야? 누가 틀었어 이거?
Oh my God, where are you?
누가 틀었어?
Oh my God. Oh.
어머, 이거 우리 안돼 안돼 안돼.
어머, 이거 우리
누구야? 안돼! 창문 닫아!
몇 번을 들어?
귀 막아요, 다들.
막아!
안 돼, 안 돼.
다들 우리 유출하지 말기로 해요.
몇 번을 들어?
Oh my God.
유출해봐서 할 건강기가 없어 솔직히.
아니 여러분, 근데 지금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뭐 절대 뭐 신곡이라든지 뭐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아 뭐 절대 아닙니다 지금. 그냥 에러입니다.
에러 에러.
절대 뭐 신곡 유출 이런 거 절대 아니고, 네, 오해하시면 안 되고.
깜짝 놀랐네. 아, 진짜.
근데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좋아.
한 번 더 다시 공유하고 들어보면
분위기가 되게 좋다.
사실 저희도 아직 다 못 들었거든요.
저희도 들은 게 이게 다예요.
네, 조금만 더 유출해 주시면 안 될까요?
몇 번 더 들어보세요.
어때요? 느낌 좋아요?
이거 1등이야.
괜찮다.
후렴도 안 나왔는데 1등이에요?
뭐 1등 인트로가 중요하니까.
느낌이 좋아. 뭔가 틀었을 때 느낌이.
아, 느낌. 근데 어때요, 여러분? 괜찮아요? 뭔가 여름에 딱인 느낌, 그죠? 그죠? 어떡하지? 잘 될 것 같아.
그래서 느낌이 딱 오죠. 뭔가 약간. 실제로 저희도 딱 여기까지만 들었어요.
정말 너무하죠, 우리 제작진 선배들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더 듣고 싶어, 더 듣고 싶어요.
더 듣고 싶어.
저희도 여기까지만 유출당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가올
자기, 아니 근데 웃긴 게 가수 본인들이 유출당해.
본인이 유출을 하고 본인이 기대를 하는 이 아름다운 무대.
네. 진짜 그래.
정말 조금, 정말 조금.
다들 진짜 올리면 안 돼요.
올려도 뭐야 이거? 다들 그래, 솔직히.
진짜.
내가 정말 냉정하게 얘기할게.
아예 모르시지, 그럼.
근데 저희가 계속 올리지 말아달라고 하긴 하는데 지금 라이브로 송출 중이어서.
맞아.
아,
사실 말이 안 되는.
사실은
맞다.
예.
우리가 올릴 거야.
아, 그치, 그치.
문명특급에서.
그렇지. 저희 다 같이 잊어버리면 되고, 예, 다 같이 잊어버리면 되고, 네, 이 신곡까지 기대해 주시면서
아, 우리가 올려. 알겠습니다.
네.
와,
일단은 우리 종전의 히트곡 1위 가수 노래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네. 아, 너무 진짜, 진짜
진짜로 얘기할게요.
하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진짜로 얘기할게요.
박수 주세요.
네.
잠시만요.
네, 물?
진짜 물 한 번.
물, 물.
진짜
네.
물, 물, 물.
메인 보컬이기 때문에 목관리
거기 계세요.
진짜 너무 건조하네.
됩니다.
근데 여러분
네, 물 먹어야 돼요.
건조주의보가 좀
진짜
네, 있어요.
있어요.
음악이 저도 딱 저기까지만 들었거든요. 근데 느낌 괜찮죠?
감사합니다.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지금 이 바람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그치? 뭔가 청량한 느낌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썬더볼츠 선배들도 참 좋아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진짜 우리 썬더볼트
선배들 괜찮았어요?
지금 턱 깨고 시청하고 계시잖아, 저렇게.
그러니까 너무 고맙잖아.
안바 걸고 저기
아,
여기 썬더볼트 선배들도 다 이제 인원 체크를 해주셔야 돼.
지금 계시고.
그치. 그리고 지금 10,000명 안에 들어와 계실 거야. 우리 선배라.
내 생각에도 그래.
그지? <laughs> 우리 별난 언택, 우리
그럼.
초능력은 없지만
별난이들. 네. 자, 진짜 그러면.
진짜 갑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